아, 조합 안 좋은데. 스타는 저도 게임 참 스타를 되게 오래 하긴 했는데 실력이 잘 안 늘죠. 늘기 좀 다른 게임하고 다르게 실력이 늘려면 그냥 꾸준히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냥 여긴가? 아씨, 여기, 여기. 스타는 다른 게임하고 좀 다르게 그냥 꾸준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 아하, spawning pool이 빠르시구나. 저그 한 마리, 저그 한 명. 그런 거는 뭐 단축키는 쓰다 보면은 뭐 늘긴 느는데 똑같아요. 1번부터 0번까지 다 쓰고, 화면 지정은 F2, 3, 4, Shift 누르고, 저는 보통 이제 F2는 제 본진 쪽, 여기 F2, 그 다음에 나중에 잠시만요, 해체한 게 더 짓고 4번을 저는 여기 입구 쪽 랠리 포인트 찍는 쪽, 여기 456, 456 랠리 포인트 이렇게 찍고 456, 456 찍고 다시 F2로 돌아가고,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토스 테란 저그. 그 다음에 hatchery 하나 더 짓지. 스타는 하다 보면 버릇 금방 되던데 그렇지 않습니까? Overlord 한 마리는 입구 쪽으로. 아마 나와봐라, 니 걸리적거린다. 아, 이거 위치 안 좋은데. 으흠. 그렇죠. 저도 스타면은 옛날 그 중학교 다닐 때 그 버릇 아직도 남아있어요.
오가윤씨님 왜 이제 오셨어요?
E, R 이거 이 버릇, 이 버릇, 이 버릇.
반갑습니다.
이게 아직도 버릇이 있어가지고
무궁모님 왜 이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한 번씩 막 잘못 클릭하고 합니다. 테란 같은 거 하면은 일꾼을 클릭하고 R 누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꾼이 막 삐꾸 나기도 하고 그럴 때 굉장히 짜증나죠. 입구 쪽으로 Overlord 띄워놓고 허이, 나와봐라. 자, 가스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아마 나와봐라. 걸리적거리네. 그 참네 씨. 아, 가스 지라. 가스 지라. 입구 쪽으로 무엇이 나오는 것 같은데 불안하니까. 아, 봐봐, 이렇게 잘못 클릭돼. 아직도 이게 잘 안 고쳐지네. 아씨, 성큰지 뭐씨 올 것 같다. 자, 지금 얘기한다고 테크가 느려가지고 잠시만요. 빨리빨리 쬐게요 한번. 그 다음에 가스 1, 2, 3, 1, 2, 3, 4, 1, 2, 3. 아씨, 아, 1, 2, 3, 4 이렇게 찍어주고. 아마 맵도 안 보이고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개판됐네. 아씨. 그 다음에 히드라 준비. 많이 overlord 시냐. 아, 저거 겁내 죽이고 싶다. 그 다음에 hydralisk den 니도 일로 온, 빨리 일로 온, 일로 온. 치발아 빨리. 아, 이마들 뭐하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 Overlord 이렇게 딱 펼쳐주고. Overlord 나온. 네, 이 새끼 죽인다. 진짜 죽인다 진짜. 자, 저쪽이 테란이기 때문에 빨리 죽여야 돼. 나중에 역탱 당하면 고통스럽기 때문에 초반에 overlord만 잡고 바로 드랍 준비해가지고 조져버리겠습니다. 짜증나 씨. 마, 이거 잡아라. 죽여라 이거. 그 다음에 드론 한 번만 찍고 1, 2, 3, 4, 5, 6, 1, 2, 3, 4, 5, 6 찍고 드론을 조금 찍고 그 다음에 lair 하나 올려주고. 오케이! 견제 빠르다네. 그러면 미니맵을 계속 봐야 돼.
그 다음에 일꾼 조금 더 보충해주고, 그 다음에 two lair overlord 찍어주고, 일로 와봐. 이거 멋이 날아다니는데 멋이 날아다니노. 자, 견제 올 수 있으니까 이쪽에 overlord 배치해놓고, overlord란다 히드라 깔아놓고, 이거는 일로 와서 hatchery. 뭐시고 뭐가 때리노. 드론 한번 눌러주고 짝짝. 에이씨, 귀찮게 하네 진짜. 다시 히드라. 자, 히드라 계속 뽑습니다. 일단은 속업 찍고 저 overlord 나오면 바로 drop up. 저그한테 드랍 가는 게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상대가 있으면 피곤하기 때문에 빨리 초반에 조져야 돼. 아씨, overlord가 계속 잡히노. 자, 입구 쪽에 있던 거를 일로와 동캐. 자, 입구에 잘 놔두고 다 틀린 거 아니지? 잘 피했어. 그 다음에 overlord 쭉쭉 찍어주고, overlord는 웬만하면 저거가 딱 나오는 거 봤을 때 저거는 여기 보통에 지키고 있기 때문에 드랍 성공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lurker를 제가 좀 빨리 찍었는데 바로 lurker를 내려야 돼. 그 다음에 견제 대비용 갖다 놓고, 자, overlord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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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너희들은 특명을 받았다. 견제를 성공시켜라. 그 다음에 미네랄이 남기 때문에 hatchery 하나, 하나, 둘, 세 개, hatchery 세 개 늘려주고. 조용하지요. 왜 이리 조용하노? 둘, 세 개, 네 개까지, 다섯 개까지 계속 찍고 업그레이드 계속 신경 써주고.
그 다음에 lurker를 태워서 갈 거기 때문에 lurker 바로 찍어주고. 왜 이렇게 조용하노? 느낌이 안 좋은데. 그 다음에 hatchery 3개 추가. 자, 견제 옵니다. 이런 거는 커트. 커트 안 됐네. 아이씨. 그 다음에 overlord에, 아, 못 잡았다. 그 다음에 그러면 바로 피조 6번 찍고 바로 오네. 아, 이거 견제 안 된다. 6번 한 번 더. 아, 이거 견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게임이 상당히 피곤한데. 6번 동캐고. 자, 입구에다가 lurker 변태 해주면은 쉽게 들어오지 못하지. 그 다음에 한 부대 더. 가스는 풀가스 준비하고. 토스님 견제 가능한가요? 자, 바로 풀가스 준비. 일단 drop은 이거는 뭐 성공할 가능성은 조금 희박합니다. 그래도 일단 들어가 보는 걸로.
그 다음 하이브 찍었으니까 좀 기다려주고. 아이씨, 뚫어. 아, 이거 안된다. 럴크를 쉐리 박아 놨네. 자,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갈게요. 일단 본진 방어용 최소한의 병력만 뽑아놓고, 최소한의 병력만 놔두고 가디언 바로 준비. 그 다음에 커널 한 개 파봅시다. 테란은 별로 못하는데, 아, 이거 뚫어야 된다. 저거 가디언 나오기 전에 우리 팀 한번 끝나겠다. 자, 무리를 해서라도 한번 뚫어볼게요. 조금 무리지만,
어니즈님 왜 이제 오셨어요?
조금 무리긴 한데 일단 한번 뚫어보고.
반갑습니다.
자, 히드라 리스크된. 아이씨, 뚫긴 뚫었는데 병력이 없네. 그 다음에 overlord를 넓게 펼쳐주고 시야를 살짝 쿵. 얼마 눈치가 빠르네. 럴커는 어딜 가느냐? 바로 나도 똑같이 저그의 입구를 막으러. 저그 입구가 막히진 않았네. 아드레날린 미리 찍어주고 업그레이드 계속.
견제. 자, 드론 한 부대 더. 여기, 여기 두 마리, 여기 두 마리, 여기 두 마리, 여기 한 마리.
후아후님 왜 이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됐어. 자, 됐다. 그러면은 일단 계속 계속 보내줄게요. 6번 1, 1, 2, 3, 4, 5, 6. 커널을 갈랬는데 애들이 눈치가 빠르네. 자, overlord 미리 갖다 놓고, 그 다음에 가디언 준비. 이거는 가디언 준비하려고 지금 시간 보는 중입니다. 가디언. 자, 가디언 준비하고. 가디언 그렇지. 빨리 나왔네. 난 초반에 고통을 좀 받아가지고 늦게 뽑았는데 빨리 나왔네. 그 정도면. 쫙 지나가 보지. 그래서 가디언 뽑고, 가디언을 어떻게 하느냐. 일로 공격 가서 시간 벌기용. 자, 일로 가서 캐리어. 그러면은 바로 defiler 준비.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드론 all 됐어. 9시 all.
전설블랙님 왜 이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9시 고 커널 있음. 커널 있다. 자, 가디언 바로 다시 찍어주고, 자, 다시 일로 온 커널 consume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이러면 저거 끝. 그 다음에 가디언도 같이. 그 견 아닌데? 커세어인데? 이러면은 저거 끝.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뭐, 그 다음에 쉽죠. 울트라가 실 뽑아갖고 그냥 가면 끝. 이제 뭐 컨트롤 할 것도 없고. Overlord나 퍼트리 줄까? Overlord나 퍼트리 볼까? GG. 이기트. 센스바리가 치기 좋네. 뭐니 나가라 빨리. 나가라 빨리. 어잉? 어쩐지 인구가 <laughs> 많더라고. 인구가 왜 이렇게 많이 남지? 하고 있었는데 일꾼이 털렸네. 뭐 다 잡았네. 축하한다 이씨. 축하한다 이씨. 난 또 뭐라고 이씨. 복구 끝. 깔끔하게 복구하지 어잉? GG. 견제를 계속 와야 되는데 오다 가시고 오다 가시고 오다 가시고 그래서 힘들어. 제 방송 놀러 와 주세요.
허115님 왜 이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게임은 이미 이겨있기 때문에 지금 슬렁슬렁 하고 있습니다. 추천하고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시고 안 끝나노? 나가봐라. 에이씨, 이겼어. 깔끔.